누군가를 처음 만났는데 왠지 믿음이 가고 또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꺼림칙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. 우린 이걸 그냥 느낌이나 촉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그 순간 우리 뇌는 아주 복잡하고 빠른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신뢰는 깊은 고민 끝에 생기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내려지는 판단이거든요. 뇌는 이 상황, 이 사람, 위험한가, 안전한가, 예측 가능한가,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빠르게 찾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믿어도 되겠다, 혹은 좀 더 지켜봐야겠다는 느낌으로 나타나는 거죠. 실제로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단 삼 초 안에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윤곽이 잡힌다는 연구도 있어요. 이때 뇌가 보는 건 그 사람이 하는 말의 내용이 아닙니다. 바로 표정의 일관성, 목소리 톤의 안정감, 흔들리지 않는 시선 같은 비언어적인 신호들이죠. 뇌는 이런 신호들을 통해 이 사람은 예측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안심합니다. 결국 뇌가 신뢰의 핵심으로 여기는 건 바로 일관성입니다. 말과 행동이 다르고 표정과 메시지가 어긋나면 뇌는 불편함을 느낍니다. 이 불편함이 곧 불신으로 이어지죠. 예를 들어 어떤 브랜드의 홈페이지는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막상 고객 응대는 불친절하고 조급하다면 어떨까요? 뇌는 즉시 어딘가 이상한데? 라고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. 논리적인 정보보다 일관성의 붕괴가 신뢰를 더 빨리 무너뜨리는 거죠. 여기에 익숙함이라는 강력한 요소가 더해집니다. 뇌는 새로운 것보다 익숙한 것을 덜 위험하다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같은 브랜드 로고를 반복해서 볼수록 자신도 모르게 그 브랜드에 대한 신뢰 점수가 조금씩 올라갑니다. 이걸 심리학에서는 단순 노출 효과라고 부르죠. 기능이 비슷한 제품이 여러 개 있어도 결국 우리가 이름이 익숙한 브랜드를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뇌는 여러 번 봤으니 위험하지 않아, 선택해도 괜찮아 라는 생존 중심의 계산을 끝낸 거죠. 이 모든 신뢰 판단 과정에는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와 이성적 판단을 정리하는 전전두엽이 함께 작동합니다. 위험을 감지하는 편도체가 먼저 긴장하면 아무리 논리적인 설명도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. 그래서 신뢰는 설득보다 안심이라는 느낌이 먼저입니다. 뇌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는 건 여기서는 에너지를 아끼고 방어하지 않아도 되겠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아요. 결론적으로 신뢰는 도덕이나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뇌가 생존을 위해 하는 아주 현실적인 계산입니다.
예측 가능하고 일관적이며 익숙한가? 이 질문들의 긍정적인 답이 쌓일수록 뇌는 조용히 결론을 내리죠. 믿어도 되겠다. 다음에 어떤 사람이나 브랜드를 보며 신뢰감이 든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내 뇌는 무엇을 근거로 이런 계산을 내렸을까? 감사합니다.